I stop biting my nails. I don't wear shirts with stains. I won't complain when I fail. I only yell when it pains.
지금 강릉 가고 있어요. 강릉.
How can you not love me now?
먹으러. 바다.
How can you not
응?
How can you not love me now?
응, 맛있다.
I know I'll get over it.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엄청 부네. 그래도 오늘 뭔가 공기가 좋다. 어제 비 왔다. 제일 처음 뭐 하실 거예요? 점심 먹어야지. 어디로요? 장칼국수.
무슨 맛 시켰어?
나는 기본 맛.
기본 매운맛 매운데?
벌써 침 돈다.
짬뽕 언제 나옵니까?
짬뽕 아니다. 칼국수, 장칼국수.
덜 매운 거.
나대서 안 나댔으면 다 봤을
색깔 시뻘겋다.
긴장된다.
것 같은데 잘
이거 이구나 마나 싶지만 그래도 있는 게 낫다.
다른 거 줄게.
너무 귀엽다.
와, 미쳤다.
이거 언니 진짜 이분 주인인 줄 알았어.
아, 매워.
차가 아니라 오토바이였다.
후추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 진짜 나 깜짝 놀라. 야, 근데 실화냐? 야, 민선아 이거 좀 봐.
뜯겼어?
여기 봐봐. 발톱이 엄청 길더라고. 이거 봐봐, 난리 났어.
자르는 거 도대체 얘가 발톱을 세우고 있었던 건가?
좀 걸쭉할 줄 알았는데 별로 안 걸쭉하네.
엄청 길었어, 근데 발톱이.
응.
아, 너무 귀엽다.
그치.
아, 진짜 치사.
이거에 반도 안 됐어, 그게. 근데 찐기가
우유 섞인 듯한 색깔이야.
아주 매운맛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뭔가 더 고급져. 눈도 파란색이다.
맞아, 맞아, 맞아.
봤어?
되게
매운 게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
파랑 회색.
회색깔 같지.
진짜 개 치명적.
매운 거 파는 집은 매운 거 파는 이유가 있다.
맞아.
되게 고소하다. 이 옆에 이렇게 앉는 사람 1번, 2번 시킨 사람 아깝더라.
일행 안 있었던 먹고 싶어. 얘는 어떻게 어떻게 싸바싸바해서 긍정적으로 고려 중이라는 거야.
응.
예과 2학년의 잔류를.
오히려 지네는 쫓아내고?
그랬어.
왜?
나 얘기했잖아. 두 개밖에 안 간 사람.
어? 뭐야?
근데 준비할 때는 진짜 가고 싶었다.
원래 그래. 거기가 느낌이 그렇다.
나는 그 준비할 때는 국뽕이 차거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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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준비할 땐 국뽕이 차.
뽕이 싹 빠져, 가면.
맞아. 근데 막상 가면은 이런 데야.
김치 맛있다. 응. 뭐 찾는데?
일로 가야 된다. 일로 가야 된다. 차 온다.
있나?
밥 먹고 나니까 좀 또 입이 좀 심심하지 않나?
매운 거 먹어서 그런지 좀 달달한 게 땡기네.
일로 가면은 중앙시장이래.
아, 가보자, 가보자.
뭐 거기서 요기할 거 있으면 또 먹고 카페 가보자.
응.
바다 보고 안목해변.
얍, 얍. 바다 빨리 보고 싶다.
나도 나도.
사장님 어떤 게 맛있어요?
요즘 제일 많이 나가는 게 매콤한 거랑 갈릭이랑 반반이 제일 많이 나가요.
반반 먹어볼까? 반반? 반반? 어, 반반 좋아.
네, 사장님 그럼 저희 반반 주세요.
갈릭이랑 매운가?
어.
지금 바로 네.
네, 바로 먹고.
좀 남으면 숙소 가서 또 먹어. <laughs>
아, 형 진짜 많이 가시겠어요.
저 양쪽 손이 그래서 관절 굵기가 달라요.
아, 진짜요?
네.
네, 먹고 이거 포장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좀 남아.
네.
네. 어, 따뜻하다. 여기서 먹까, 여기?
어.
이쪽으로 나가시면 공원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글로 먹. 갈릭?
맛있어? 그 표정은 맛있는 표정인데.
진짜 맛있다. 튀김옷은 찹쌀 같은데, 찹쌀.
아, 진짜?
응.
맛있겠다.
요렇게지.
부드러워.
바삭바삭.
음.
포장할 거 없겠다.
포장 안 해도 되겠다. 내가 요즘 간장치킨 먹고 싶어서 그런가.
갈릭이 막 간이 엄청 센 게 아니라서 맛있는 것 같아.
응. 직접 만드신 게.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이거 두 개?
어, 두 개. 두 개만 먹자.
두 개만.
두 줄 배부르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이거 한 줄만 주세요.
<laughs> 한 줄에 삼겹살이 4줄이라서요.
아.
1인당 하나는 조금 배불러요. 두 줄 같은 하나 이런 거, 그죠? 그냥 드셔도 소스 없어도 맛있지만 마요네즈, 와사비, 새콤달콤한 칠리. 이건 사진 찍을 때 쓰시라고. 네, 어마무시하게 뜨겁습니다. 꼬지 있고요.
네.
많이 호호하고 드세요.
네. 사장님, 이거 마요네즈는 뭐예요?
마요네즈 와사비.
아.
아, 맛있겠다.
예, 깨우 야매 와규 드시는 느낌. 뜨겁습니다. 얼른 줄 빼세요.
뜨겁나?
맛있다. 김치도 씹히고 깻잎이랑 김치가 진짜 잘 어울린다.
와사바요 괜찮다.
칠리. 치즈. 치즈? 치즈맛 많이 나죠.
응.
뜨거워.
참 여기 쉬는 날 없어요?
쉬는 날이요? 저희 수요일이 거의 평일이나 수요일. 예.
음.
주말에 사람 엄청 많았겠어요.
전쟁. 주말 아니면 굶어 죽어요.
<laughs> 이제 방학이라서 많이들 놀러 오겠다.
맞아. 강릉 많이
응.
예, 여름방학이 이제 예.
오니까. 피크.
작년에 처음 해봤거든요. 못 모르고 여름을 지났어요.
음.
무지개 해야지.
<laughs>
그것이 다 들었습니다. 예, 맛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 드릴까요? 두 분이서 한 개 드시면 돼요.
이거 나 먹을까?
네. <laughs>
아닙니다.
저희 이제 다 먹었어요. <laughs> 먹을 게 너무 많다.
저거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다.
더워?
어.
삼겹살.
시장을 그렇게 다녔어도 저거는 처음 먹어봤어.
맛있다.
삼겹살이랑 치즈랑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김치랑 깻잎이 잡아줘.
응, 맞아, 맞아.
여름이다. 여기는 여름. 임창정 콘서트 한대 강릉에서.
이제 어디 가시죠?
친구가 부탁한 거 숙제하러 가요. 숙제. <laughs> 아, 나도.
그거 근데 나 한번 해보고 싶더라.
그래서 내가 알겠다고 한 거다.
아, 맞나? 그 비싸잖아. <laughs> 해준다.
친구 지인이 강릉에서 뭐 그거 한대요.
설리 다이어트.
예, 아니
아, PT, PT, PT.
PT장인데 이제 거기에 설리 다이어트 그게 있다.
아, 그 기계가.
그래서 거기도 소개해 드릴 겸 저희도 경험 한번 해보러 갑니다.
지금 거의 한
설렙니다.
나도.
강릉에서 핫한 헬스장. 우리 동네에도 이런 데는 없는데.
세포가 다시 온도를 올리려고 해서 항상성이 의해서 뭐 관절염 통증 완화, 피로 회복, 경기력 향상, 뭐 운동 염증 완화 감소, 뭐 근골격 회복 등이 있는데 칼로리 소모가 커요.
아,
그래서 400에서 1000칼로리 정도 다이어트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즘 사람들이 많이 하고 계십니다.
웃기나.
분 다 되면 저 가운 벗어서 올려주시면 되세요.
맨몸으로 하는 거예요?
네네네.
아,
네. 네, 가운
몇 분 있어요?
3분이요.
3분? 어? 차가워진다. 68. 추운데.
다리가 제일 춥다.
그지? 회복해야 한대.
몸을 이거 뭔데 따뜻한 거야?
아니, 마사지 된다.
아, 침대가 짱 좋네.
어, 어. 내 침대 이랬으면 좋겠다.
그럴 리 없다.
응. 뭐 시켰어?
저녁 회정식 2인. 니 회 다 먹어라.
와,
이걸로도 소주 한 3병 각인데.
와, 대박이다. 신났노. 잘 찾았다.
신났지.
이것도 맛있다.
바로 옆에 이거 공장인가?
처음처럼 공장?
어. 에.
신선하네.
프레시한 소주.
뭐부터 먹어야 되냐?
아, 야, 내 먹을 거 천지다, 내 먹을.
진짜. 그럼 나는 회부터 먼저 먹을게 그냥. 여긴 세 개.
사장님, 검사하시네.
사장님, 너 건물주 아니야?
아니, 매운탕이랑 알밥이 또 남았대.
그니까.
회는 광어, 참치.
광어 참치.
이건, 응.
광어 지느러미.
내가 좋아하는 멍게.
쫀득해. 초밥도. 진짜. 고민하나.
소면 말아볼까?
어.
차가울 때 소면에 싹.
소면, 소면.
사장님 센스쟁이.
아, 물에는 소면이지. 야, 근데 여기 진짜 잘 찾았다.
잘 찾았지?
응.
좀 묵고제비다, 묵고제비.
내가 회 먹고 싶다 했잖아.
물에 국물 먼저 한번 먹어볼까? 맛있지?
와, 아니야. 여긴 진짜 싸.
여기 막 진또배기라, 진또배기.
<laughs> 여긴 진짜 싸.
아, 근데 진짜 내 같은 사람이랑 같이 오면 된다니까?
그니까.
회 갖고 와.
회는 이것도 많은데.
이 회를 너무 새콤새콤하니 맛있다. 새콤새콤해.
진짜 맛있다. 짠.
나 안주 한 번씩만 찍어 먹어도 소주 두 병이다.
그니까. 아, 쌈 싸야지, 쌈. 거츠.
가오리, 가오리. 옆집 가오리. 좀 일찍 와서 사람 많다.
응.
근데 뭔가 어디 갈 때 촬영할 하고 싶으면 좀 붐빌 시간 전에 와요.
응.
술이 막 술술 들어간다. 술이 술술 들어가게.
잘 빼봐라, 감자야.
넌 너 먹을 거 먹으라.
보쌈 먹을까? 아, 원래 보쌈이 이런 막 취급을 받을 애가 아닌데.
와, 나이스 캐치 봤나? 맛있나? 마늘보쌈 같은데?
응. 부드러워.
부드럽나?
응. 소라, 소라.
소라 너무 맛있다.
이 김에는 또 참치랑. 알겠나? 남자야.
네, 언니. 막 되게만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많은가 봐. <laughs> 되게 들이대네.
근데 얼마 전부터 계속 참치 먹고 싶다 했다, 얘가.
나는 캔참치인 줄 알았지.
<laughs> 진짜. 넌 급하게 달리니.
원래 이 페이스다.
우리는 와서도 이러고 있다. <laughs> 와서도 이러고 있어.
이게 힐링 여행이다, 우리한테는.
인정?
근데 이거 진짜 하나하나 다 맛있다. 제주도 말고는 여기 처음이잖아.
아, 국내 여행?
국내 여행.
응. 아, 근데 강릉 주민들은 여기 되게 엄청 친절하신 것 같다.
엄청 친절하시는데? 응.
그리고 뭔가 느긋한 것 같아.
엄청 순박하신 느낌이.
여긴 신호등이 잘 없다.
맞다, 횡단보도에 신호등이 없어요. 멍게 맛있다. 1인 1박.
아니, 이 정도면 코스 아니야, 코스?
야, 코스도, 이 정도면 코스 솔직히 내가 회식하고 다녀본 곳, 맞다.
7만 원. 나는 한 7만 원.
7, 8만 원 한다.
어.
그것도 막 부산, 그냥 회가 좀 저렴한 곳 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쟤.
소주는 또 뭐 하나 더 시켰네. 잘하노.
강릉 왔으니까. 아, 나 너무 맛있다. 또 싶네. 와. 우리가 서울에서 어사출도 자주 가잖아.
아, 맞아. 거기도 우리 싸다고 하고 잘 먹었는데.
그거? 거기도 싸다고 하는데 이게 여기는 진짜 4만 원이면 떡을 친다. 이게 뭐 방앗간 커피랑
이마를 친다. 이마도 치고 떡도 치고. 먹고는 무릎을 탁 치나?
살 보소. 맛있겠다. 응. 대가리.
안 돼.
강어 대가리.
안 봐.
근데 알밥 진짜 좋아한다, 내가. 응. 진짜 너무 내가 지겨울 정도.
시원해. 진짜 시원해.
난 진짜 남들 가는데 안 가더라. 먹고 제비. 이거 먹고 이제 집에 가입시다.
집에 가서 그 라이브 한번 켜볼까? 심심하니까.
알겠다. 일단 이 소주 이거 새 거 일단 하나 더 먹고.
뭐야, 뭐야, 지금요.
응.
나가 어디 소리 남기려고.
아까 그러면 가는 길에 홈플러스 들렸다 가자.
응?
맥주 사서. 인사해주세요.
시간이 흘러 날 알게 돼.
왔는데 네네네 내 거야 내 거야.
아이 진짜.
넌 내 거!
조용히 하잖아. 미아 아니다 여기. 여기 어디?
미아 같은데. 택시 타자 택시.
아니야, 타크시 타고 이제 가자. 가갖고 우리 또 구독자분들 뵈러 가보자. <laughs> 우리 여행하면 거의 필수 코스 아이가.
좀 이따 만나요.
내 거야, 내 거야.
넌 내 거! 맥주 사고 가자. CGV 왜 안 가?
아니, 화장실 가고 싶을 것 같아. 아씨, 일로 나가자.
어.
여기 구경하고 가자.
알았어. <laughs> 안녕하세요. 와, 우리 어버이날 때 이런 거 좋겠다.
우와, 이거 괜찮다.
그때 엄마한테 케이크 해줬었는데 이걸로.
내가 좋아하는 거다. 샤세. 내 방에, 내 옷걸이에 있는 거.
아, 이 방에서는 이상한 냄새. 이거 귀엽다.
난 이거 홉 고블린, 고블린도 있다.
난 체코랑 스코틀랜드 맥주.
오, 월드네, 월드. 가자 이제.
80. <laughs> 감사해요. 진짜요?
오늘 바다를 못 봤어요. 오늘 바다를 못 봤어요.
내일 보러 가려고.
내일 보러 가려고요.
오늘 시간이 없어.
달빛 바다를 보면
아, 9시나 됐는데.
9시밖에 안 된 거지. 뭐.
<laughs> 이제 시작인가요?
그럼.
<laughs>
저기 달빛이
와, 하늘이 진짜 이뻐.
올 거야, 엄마. 바다, 바다.
예.
물에 들어가고 싶다.
들어갔다 나왔나?
저기까지 가, 누가 빨리 가나 내기할래?
어. <laughs> 저 돌.
저 돌까지 누가 <laughs>
빨리 갔다 오나 보자.
물이
진짜 맑아.
I stop biting my nails. I don't wear shirts with stains.
아, 이쁘네. 됐다, 이제. 온나.
I won't complain when I fail. I only yell when in pain. How can you not love me now?